아, 오랜만에 또 스타를 하는데, 아, 이번 시간에는 어, 온니 저글링으로 이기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온니 저글링으로 이기기. 하도 오랜만에 스타를 해가지고 잘 될지는 모르겠다. 상대방은 테란입니다. 상대방은 테란이고, 근데 이게 통할지 모르겠다. 아, 진짜 스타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스프링폴 짓도록 할게요. 스프링폴. 드론으로 테란이 앞마당을 가져가는지만 한번 확인하도록 할게요. 이건 뭔 빌드야. Overlord 막혀버렸죠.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그리고 burrow! Burrow 할 겁니다. Burrow. 업글 할 거예요. 방업까지. 어우, 벙커. 실화야. 아, 아, 상대방이 뭐 하는지 모르겠네. 탱크. 아, 이 dropship 올 것 같은데. 아, 상대방이 안 나오니까 너무 불안하다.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드디어. 방업 됐으니까 한번 밀어볼게요. 가즈야, 저글링, 개떼 저글링. 당황하셨죠? 방업된 저글링, 온니 저글링. 와, 상대방 메카닉이야? 쭉쭉 들어갑니다. 아, 레이스. 아, 제가 온니 저글링으로 끝내려고 했는데 레이스 때문에 안 되겠다.
히드라 좀 뽑아야겠어요. 레이스 올 것 같아. 아레드날린까지 되면은 이제 테란 끝나죠. 지금 방업, 방업하고 공업이 됐, 됐기 때문에 vulture 무섭지 않아요. 안녕 에스씨브이. 온니 저글링이다. 상대방은 메카닉 하려고 했나봐. 이거 어택당 각이죠, 어택당. 랄랄라. 저글링이 지금 공격력, 방어력 일일씩 됐기 때문에 생각보다 잘 안 죽을 겁니다. 아, 상대방 안 나가네. 하이브까지 가, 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지지를 받아냅니다. 온니 저글링으로 이기기. 감사합니다.